곧이어 CTS 뉴스가 방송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S 뉴스입니다. 한국 기독교 선교 백사십 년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초기 선교사 언더우드와 아펜젤러입니다. 두 선교사는 장로교와 감리회를 대표해 한국 땅에 첫 발을 내딛었는데요. 각 교단을 대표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과 합동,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연합해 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인혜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해는 미국 선교사 호러스 그랜트 언더우드와 헨리 거하드 아펜젤러가 한국 땅을 밟은 지 백사십 년이 되는 해입니다. 장로교 선교사인 언더우드와 감리회 선교사인 아펜젤러는 비록 교단은 서로 달랐지만 한 배를 타고 조선에 들어왔고 선교 활동에서도 교파를 초월한 이해와 협력을 통해 한국에 기독교가 뿌리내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장로교와 감리회가 연합으로 행사를 진행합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과 합동 기독교 대한감리회는 최근 기념행사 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세부적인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새 교단은 오는 사월 삼일 새문안교회에서 선교 백사십 주년 기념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회 장소를 장로교회 모교회인 새문안교회로 결정하면서 일부 예배 설교는 감리회 김정석 감독회장이 맡기로 했습니다.
예배에 이어 진행되는 기념식에는 특별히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 후손들과 해외 선교 관련 유공자들을 초청하기로 했습니다. 기념사는 웨슬리안 교단 대표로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가 전합니다. 또 선교 백사십 년의 역사를 비롯해 초기 선교와 교육, 사회봉사의 변화를 살펴보고 미래 선교 방향을 모색하는 세미나, 한국교회의 선교 다짐을 담은 선언문이 발표됩니다. 이와 함께 오는 칠월에는 각 교단 신학생과 청년들을 대상으로 선교사 유적지 순례 프로그램도 진행합니다. 한편 준비위는 오는 삼월 이십일 마지막 회의를 열고 기념행사 세부안을 최종 점검할 계획입니다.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
목회자와 사역자를 꿈꾸는 이들이 서로의 비전을 확인하고 신학생으로서의 의지를 다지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전국 신학생 연합집회 소식을 장현수 기자가 전합니다.
사역을 위해 미래를 하나님에게 의탁한 전국 신학생들. 신학도로서 비전을 다시 세우기 위해 모였습니다. 전국 신학대학교 대학원 학생연합 카츠가 재건을 주제로 연 제이 회 전국 신학생 연합 집회입니다. 개회 예배에서 백석대학교 신학대학원장 임석순 목사는 신학교, 신대원에서 목회가 어려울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스승을 만나길 권면했습니다. 또 신학생의 과정은 장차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는 가치 있는 길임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지금은 신대원 들어가는 게 쉽게 쉽게 들어간다고 생각해서 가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을, 가치 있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콘퍼런스에는 자성, 섬김, 상호 존중의 가치를 중심으로 신학생이 회복될 때 한국교회에 부흥이 이뤄질 거란 내용이 주를 이뤘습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신학교가 회복이 되면 됩니다. 그렇다면 그 회복을 어떻게 일으킬 것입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셨는데 그 열매가 무엇일까? 바로 섬김이라는 거예요.
백석대학교의 곽인선 목사와 카츠 대표 최영선 목사의 메시지도 신학생들에게 신앙적 도전을 던졌습니다. 참가생들은 신학생들이 먼저 하나 되지 못한 데 대해 참회하고 신학교와 한국교회의 부흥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한편 이천십구 년을 기점으로 시작된 카츠는 신학교 회복을 통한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
엄마라는 단어는 떠올리기만 해도 뭉클한 감정이 드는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엄마를 주인공으로 십 년 넘게 공연되고 있는 연극 사랑의 엄마가 새롭게 선보입니다. 특별히 기독교 가정의 모습과 찬양 등 기독교 문화를 담았다고 하는데요. 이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부산 자갈치 시장에서 생선 장사를 하는 엄마는 어려운 가정 환경 가운데에서도 헌신하며 홀로 아들을 키웁니다. 다른 사람을 돕고 나누는 삶을 통해 사랑으로 섬깁니다. 십 년 전 초연을 시작한 연극 사랑의 엄마를 조혜련 집사가 처음으로 연출했습니다. 식사하기 전 기도하는 모습부터 배경음악의 찬양까지 곳곳에 기독교 문화를 녹였습니다. 특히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모습을 통해 가정의 본질을 전합니다.
일단 어, 십자가를 걸고 저희가 대학로에서 가족 연극을 하거든요. 제가 연출을 맡게 되고 그래서 더 녹여낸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정이 작은 교회잖아요. 어, 근데 우리는 교회를 다니면서 어쩌면은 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는 진짜 사랑을 전해주지 못한 건 아닐까 도, 이렇게 돌아보게 되고요.
또한 철없는 청소년 시절 아들 철동이가 친구들과 싸울 때면 일찍 세상을 떠난 아빠가 등장합니다. 이를 통해 진리를 전하며 올바른 길로 이끄는 보혜사 성령님을 떠올리게 합니다.
철동이가 철없는 청소년으로 나오는데 그때 제가 약간 성령님처럼 주변에서 막아주고 좀 하지 마라. 어, 진짜 이거 참으면 된다. 딱 삼 초만 견디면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장면을 할 때마다 아, 내 성령님께서도 나를 계속 주변에서 어, 길을 인도하고 계시는구나.
연극 사랑의 엄마로 가족의 소중함을 느낀 엄마와 아들도 있습니다.
평소에는 약간 부모님께 약간 사랑해 같은 말 별로 말 안 하는데 이번 연극 통해서 좀 더 시간이 있을 때는 좀 더 감정을 많이 표현하는 게 좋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저희 집은 어, 이 한 가정이 한 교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가정이 무너지지 않게 기도로서 예.
스타 배우들이 함께 공연하는 사랑의 엄마는 오는 삼월 삼일까지 대학로에서 공연합니다. 씨티에스 뉴스 이가영입니다.
한국교회가 이단으로 규정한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성전 유관단체가 사십팔억 원 규모의 세금 불복 소송 일 심에서 사실상 패소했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은 신천지 유관단체인 사단법인 하늘문화세계평화광복이 이천이십 년 국세청의 세무조사 결과 부과된 사십팔억 원 규모의 법인세와 증여세 등을 취소하라고 소송을 냈지만 수백만 원 규모의 세금에 대해서만 취소하라고 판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세청은 앞서 신도들에게 디브이디를 판매해 얻은 수익에 관한 법인세와 부가가치세를 내지 않았고 행사 후원 항목으로 신천지와 이만희 총회장 등으로부터 증여받은 삼십억 원에 대한 증여세를 신고하지 않았다고 판단한 바 있습니다. 에이치더블유피엘 측은 국세청의 판단에 불복해 소송을 제기했지만 법원은 에이치더블유피엘 측의 주장 대부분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세금 약 칠백만 원에 대해서만 취소하라고 판결했습니다.
행동하는 프로라이프가 낙태죄 입법 공백을 방관하고 있는 헌법재판소를 비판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행프는 성명에서 헌재가 낙태법 개정을 요구했던 이천십구 년 결정 이후 국회가 이를 이행하지 않아 사실상 무법 상태가 됐다며 이로 인해 우리나라는 임신 삼십육 주 된 태아까지도 낙태될 수 있는 상황에 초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헌재는 낙태죄 개정 입법을 더 이상 방관하지 말고 국회가 조속히 입법하도록 경고를 해야 한다며 낙태법 공백을 초래한 책임을 외면한 채 다른 사안에 정치적으로 개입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국민의 신뢰를 잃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필리핀 대한국제대학의 개교 칠 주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오백여 명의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인 개교 칠 주년 행사는 찬양 집회와 체육대회로 진행됐습니다. 한국의 가나안교회 그리고 엘시디 기업 등이 후원한 이번 행사는 선교지 학생들이 복음으로 하나 되고 스포츠를 통해 단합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제가 비록 한국에 있지만 만약 기회가 된다면은 학생들 직접 만나는 시간을 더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학생들이 비록 멀리 있지만 이렇게 강의와 또 수업에 대한 또 환호와 또 그 외에 수업에 대한 열정을 좀 제가 어, 느끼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필리핀 대한국제대학은 한국교회와 필리핀 한인교회 그리고 크리스천 기업 등이 후원하는 가운데 빈민가 아이들에게 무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 홀트 아동복지회가 홀트타운 자립생활 관계망 발전 홈커밍 데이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일 세대 자립가정의 장애인 부부와 자녀, 취업으로 자립한 발달장애인 당사자와 활동지원사 등 백여 명이 참석해 만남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홀트 아동복지회는 앞으로도 퇴소 장애인들이 지역사회 주민으로서 홀트 복지타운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기회를 지속해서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유일 모자 신장 기증자인 엄혜숙 씨가 장기부전 환자들을 위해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는 엄 씨가 장기부전 환자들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후원금 백만 원을 본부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엄 씨는 작은 금액이지만 경제적 여건으로 이식 수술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돼 하루빨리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씨티에스 권사합창단이 창단 십일 주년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에서는 왕성교회 길자연 원로 목사가 요셉을 들어 쓰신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설교했습니다. 이어 창단 기념식에서는 권사합창단 이수경 단장이 환영사를, 씨티에스 최현탁 사장이 축사를 전했으며 후원금 전달과 케이크 커팅, 기념 촬영 순서를 진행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단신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씨티에스 뉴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지역별 소식입니다. 기도로 한국교회를 깨우는 오십 일 기도학교가 올해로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전국의 육백여 동행교회와 함께 오는 십칠 일부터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자세한 소식은 김예슬 기자가 전합니다.
대전 한빛교회에 모인 성도들이 각자의 기도 제목을 붙들고 마음을 모아 기도합니다. 기도훈련을 통해 영적인 회복과 부흥을 경험하는 오십 일 기도학교가 올해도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이한 오십 일 기도학교는 새벽을 기도로 깨우다를 주제로 오는 십칠 일부터 사월 십오 일까지 전국 육백여 개의 동행교회와 함께 진행됩니다.
특별히 나라와 민족이 참 어렵고 힘든 이때에 우리들의 교회의 모습은 나라와 민족을 붙들고 좀 더 뜨겁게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교회의 우리 본분이 아니겠는가 생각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은 또 어느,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들의 교회가 좀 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들의 죄를 참회하고 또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도들이 우리에게 참 필요하다.
지난 십 년간 오십 일 기도학교는 개인과 교회, 나아가 지역 사회까지 기도의 불씨를 지펴왔습니다. 특히 올해는 십 주년을 맞아 기도의 유산을 이어가기 위해 더욱 집중적으로 기도훈련을 진행하며 지속적인 기도의 삶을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데 힘쓸 예정입니다. 한빛감리교회는 오십 일 기도학교뿐만 아니라 이십사 시간 기도회와 목회자 기도 컨퍼런스 등 다양한 기도훈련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신앙을 새롭게 하며 한국교회의 영적인 회복이 이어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씨티에스 뉴스 김예슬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장로회 남부연회 연합회가 제십육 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천성교회 한동수 목사는 우리의 본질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라며 장로들이 하나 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를 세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정기총회에선 천성교회 장형근 장로가 신임 회장으로 선출됐으며 안건토의와 회무처리 등을 진행했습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보는 회개 용서 운동, 성령의 임재를 간절히 구하는 기도 성령 운동, 오직 말씀과 기도로 다시 일어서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때 나라와 민족을 살리고 다음 세대가 믿음으로 바로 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한국교회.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예수 생명의 마중물이 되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기독교대학의 글로벌 리더 백석대학교와 백석총회가 함께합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흐려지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십오 도에서 영하 일 도, 낮 최고 기온은 영 도에서 육 도가 되겠습니다. 주간 날씨 예보입니다. 팔 일과 구 일에는 전라권과 제주도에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에 새롭게 참여하신 분들입니다. 백만인 기도운동을 통해 보내주신 후원금은 국내는 물론 전 세계를 향한 씨티에스의 영상 선교 사역을 위해 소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씨티에스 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